갖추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군대의 목표는 뚜렷합니다. 전쟁을 준비하고 공격을 막아 전쟁을 치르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강한 손과 여호와의 영으로 살려낸 이 군대로 하여금 무슨 전쟁을 치르도록 하시는 것일까요? 사도 바울의 말씀에서 그 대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권세들과 권세들과 어두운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군대로 살려냄을 받은 사람들이 이 어마어마한 전쟁을 치르는 데 있어서 또 하나 좀 특이한 점이 성경에 등장합니다. 구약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하나님의 군대의 특징인데요. 뭔지 아실까요? 바로 이 하나님의 군대는 군사력으로 싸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군대는 칼과 창과 말과 병거의 숫자로 겨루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군대에게 처음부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20장 말씀입니다. 너희가 원수들과 싸우기 위해 나가서 말들과 전차들과 너희보다 큰 군대를 보게 돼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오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너희가 싸움터에 나갈 때는 제사장이 앞으로 나아가 군대에게 연설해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오늘 너희는 너희 원수들과 싸우러 나가고 있다. 마음 약해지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공포에 질리거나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와 함께 나아가 너희를 위해 너희 원수들과 싸워서 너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다. 하나님께서는 영적 대전쟁을 치르기 위해 군대를 만드시는데 이 군사들은 자기의 능력으로, 자기 군사력으로 힘쓰고 애써서 직접 싸워라 라고 만드신 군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14장 13, 14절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굳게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에게 베푸실 구원을 보라. 너희는 이 이집트 사람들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실 것이니 너희는 그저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된다.
아멘.
시편 46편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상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군대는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고 함께 싸우시는 군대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나가는 군대예요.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모압과 암몬 대연합군과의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을 찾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역대하 20장입니다. 이 전쟁에서 너희는 싸울 것이 없다. 유다와 이스라엘아, 그저 너희 자리를 굳게 너희 자리를 지키고 굳게 서서 너희와 함께하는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매일 그들을 맞으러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여호사밧과 이스라엘 백성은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었어요. 얼마나 있는 그대로 믿었는지 군대 앞에다가 찬양대를 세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할 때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실 것을 믿지 않고서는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모래알처럼 많은 적군이 몰려오는데 우리 군대 앞에다가 노래하면서 예배하고 있는 찬양단을 세우는 것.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뻐하셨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라고 하십니다. 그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겠다라고 하십니다. 역대하 20장 21, 22절입니다. 여호사밧은 백성들과 의논해 찬양하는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그들이 군대보다 앞서 나가면서 찬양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를 드리자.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다. 그들이 노래하며 찬송을 시작하자 여호와께서 유다에 침입한 암몬과 모압과 세일의 군사들을 칠 복병을 숨기시고 그들을 치게 하셔서 그들이 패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우리가 애쓰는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이것저것 준비를 많이 하고 계산하고 머리를 써서 싸워야 이길 수 있는 싸움이 아닙니다. 숫자로 싸우는 싸움도 아닙니다. 여호수아 23장 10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너희 하나가 1000명을 내쫓게 될 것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대로 너희를 위해 싸우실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믿음으로 싸우는 군사입니다. 예배하는 군대입니다.
아멘.
우리가 예배하며 찬양할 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와서 싸우십니다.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우리를 두르십니다.
아멘.
우리 한 명이 한 군대 전체보다 강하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군사로 부르십니다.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 내 생각, 내 경험, 세상의 속삭임으로 여러분의 판단의 기준을 삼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든지 그것이 지금 나의 현실과 맞든지 안 맞든지 안 맞아 보일지라도 말씀을 그대로 이루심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사는 군사로 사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영으로 전신을 무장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함으로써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게 하시는 군사가 되십시오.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람아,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그리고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이 뼈들에게 예언하여라. 그들에게 말하여라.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 뼈들에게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너희 안에 생기를 들어가게 할 터이니 너희는 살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힘줄을 붙이고 그 위에 살을 붙이고 그 위에 살갗을 덮고는 너희 안에 생기를 불어넣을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살게 될 것이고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네.
여러분, 큰 부흥의 소리가 들리십니까? 하나님의 영이 하실 수 있다고 선포하십니다.
아멘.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이기도 전부터 큰 비를 보았던 엘리야와 같은 믿음을 가지십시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여주실 때 담대히 달려 나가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영이 마른 뼈를 살려내십니다.
아멘.
이 청년 세대에 성령의 바람을 불어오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영광의 역사에 믿음을 들여 함께 하십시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말씀으로 선포하게 하실 때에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주님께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상황과 나의 현실과 나 자신의 연약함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이미 이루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마른 뼈를 살려내시고 아버지 하나님, 죽어버린 영혼의 생기를 불어 일으켜 세우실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예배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 있는 한 사람이 1000명을 당하고 믿음 있는 한 사람이 한 군대보다 강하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환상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예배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